요발이 조지네 진짜.
부부는 닮아간다더니.
느낌?
한시름 덜은 느낌.
예예.
네. 제가 지금 그렇습니다.
네, 아, 이렇게 해서 그러면 우리 서든 스피드 퀴즈 걸스데이 분들이 원하시는 간식.
오, 거인이다.
소진이에요.
<laughs> 저희가 같이 하게 됐어요.
네.
소진 언니! 응! 네. 사진 잘 찍었어요. 우리 리더 언니예요, 방금. 언니 옆에 종현 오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고 짠. <laughs> 소진 언니가 선물로 줬어요, 일본에서. 가서 사와 주셨어요.
굉장한 선물이 왔어요. 아, 이거 얼굴 인식하는 거 봐. <laughs> 아, 언니 얼굴 인식한다. 아, 기바. 언니가 보고 이거 보고 소리 질렀어요. 그거 뭐냐고. 아! 이러면서. 아, 미치겠다 진짜.